문제 칠 번을 보게 되면은 방정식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는 영의 한 근은 일 마이너스 i일 때 a, b의 값을 구하고 나머지 두 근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a와 b를 구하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먼저 한 근이 x였으니까 이 x의 값이 일 마이너스 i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일 마이너스 i를 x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일 마이너스 i의 세제곱 플러스 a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플러스 b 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는데, 이 아이들을 전개를 해주면 일 마이너스 삼 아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i가 되게 되고, 얘는 플러스 a 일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정리를 해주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아이 얘네는 이렇게 빼주면 없어지니까 플러스 이 에이 아이, 그리고 얘네는 플러스 b 마이너스 비 아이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a와 b의 값을 구해주기 위해서는 A, 음, 이 실수 부분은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묶어줍니다. 그래서 묶어주면은 b 마이너스 육 <clears throat> 플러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b i는 영이 되는데, 이거는 실수, 이게 영이라는 거는 실수 부분이 영이고 허수 부분도 영이라는 말이, 말이 됩니다. 그래서 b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b도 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b는 육이 됩니다. 그리고 이 a의 값을 구해주려면은 b에다가 육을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에이는 영.
나 여기 여기 플러스 a가 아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에이, 여기가 마이너스 i였으니까 마이너스 이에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b에다가 육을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a는 영. 그래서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 마이너스 팔은 이에이, a는 마이너스 사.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 b는 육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식을 다시 써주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근 <clears throat> 일 마이너스 i 말고 또 다른 두 근을 구하려면은 어, 얘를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인수정리를 사용을 해서 p는 이를 넣어주면은 팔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사는 계산을 해주면은 이렇게 얘는 이십 또 마이너스 이십 영이 되니까 조립제법을 사용을 해서 이, 일, 여기는 곱하고 여기는 더해줘. 그래서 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 응?
다시 다시 여기가 십육이 아니고 육. 그래서 계산을 다시 해주면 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 사, 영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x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는 영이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가 영이거나 여기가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x는 이고 인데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를 할 수 없으니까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해서 근을 구해주면은 짝수 공식을 이용하면은 일 해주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이, 얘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얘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i. 그래서 다시 이 식의 해를 구하면은 이 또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가 됩니다. 근데 나머지 두 근이니까 원래 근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i는 주어졌으니까 나머지 두 근은 이랑 일 플러스 i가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이랑 일 플러스 i고 일 번의 답은 a는 마이너스 사, b는 육이 됩니다.